안녕하세요. 큐브리드입니다. CUBRID 개발자 교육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정을 시작하기 전 query 최적화의 필요 이유와 CUBRID query 수행 시 참고사항에 대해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query를 최적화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데이터를 빠르게 가져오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 한 명의 사용자가 어떤 웹페이지 보기를 원한다면 페이지에는 여러 데이터가 담겨 있을 것이고 해당 데이터를 DB에서 빠르게 가져와야만 사용자에게 빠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가져오는 속도가 느리다면 사용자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의 속도 또한 느려질 것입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한 명의 사용자가 아닌 많은 사람이 이용한다면 문제는 더욱 커지게 되겠죠. 데이터를 가져오기 위해 query를 수행하는 행위는 DB에 connection을 맺은 상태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DB의 connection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즉, 한번 데이터를 가져올 때 빠르게 가져오고 사용 중이던 connection을 다른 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빠르게 반환해야 합니다. 결국 비용 감소와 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query 최적화는 필수적인 것이죠. 따라서 CUBRID query 수행 시엔 다음의 사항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vendor사에 따라 구문이나 기능의 차이로 여러 이슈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희 CUBRID 홈페이지에는 버전마다 매뉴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뉴얼을 참고하여 CUBRID를 사용한다면 더욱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잘못된 데이터 타입은 성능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차 타입과 바차 타입처럼 고정 길이와 가변 길이의 차이로 공간 낭비가 발생할 수 있고 숫자 타입 column을 문자 타입으로 조회해 묵시적 형변환으로 성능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CUBRID는 ANSI 표준 SQL 및 확장된 SQL을 지원하고 있지만 함수나 표준 질의문이 아닐 경우 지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CUBRID에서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네 번째, 사용자 테이블에 기본키나 인덱스가 없다면 full table scan이 발생되면서 query 수행 속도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중화 환경에서 기본키 없이 테이블을 생성한다면 데이터 동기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적절한 키와 인덱스 사용을 권장합니다. 다섯 번째, CUBRID에서는 materialized view와 같은 물리적인 view는 제공되지 않고 논리적인 view만 제공합니다. 또한 view는 인덱스를 구성할 수 없기 때문에 조회 시 많은 데이터를 참조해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고 삽입, 갱신, 삭제와 같은 연산에 많은 제약 사항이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view 사용은 지양하는 것이 서비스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인덱스 분포도는 간단히 말해 전체 레코드에서 식별이 가능한 수의 백분율을 말합니다. 높은 분포도의 인덱스 사용은 데이터 조회 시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리 query의 실행 계획을 파악하고 query 튜닝으로 속도 지연에 대한 이슈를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데이터가 누적되거나 사용자가 몰리는 기간에 생길 수 있는 부하 이슈를 예방해 서비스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query 최적화의 필요 이유와 query 수행 시 참고사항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SQL 처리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